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더블유알씨 공연부 스텝으로 섬기고 있는 이여명입니다. 오늘은 제가 더블유알씨 이것만은 알고 가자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알고 가면 더 은혜로운 더블유알씨를 위해 제가 몇 가지 질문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알찬 정보를 제공해 주실 오승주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요즘 대회 준비 때문에 많이 바쁘시죠?
어, 네, 그런데 어, 우리 천여 명의 스태프들이 같이 준비하고 있고, 어, 공연부 스태프이시잖아요. 저보다 더 바쁘실 것 같은데요.
아니었죠. <laughs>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올해 세계 Remnant 대회는 두 곳의 장소를 사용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나요?
킨텍스가 제일 전시장, 제이 전시장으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그러면 작년까지는 저희가 제일 전시장 안에서만 모든 대회를 다 했었는데, 아무래도 올해 숫자가 이만 명이 훨씬 넘어가다 보니까 어, 저희가 대회는 제일 전시장에서 진행을 하고, 어, 오후 프로그램인 어, 엑스포, 핀포럼, 핀체크업은 제일 전시장 하는 걸 분리해서 진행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그 제일 전시장과 제이 전시장 사이가 밖으로 이동해야 되니까 조금 더울 수도 있겠죠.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이 미리 이런 걸 알고 오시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이걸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이만 명이 모이는 대회인 만큼 등록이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올해 등록은 혹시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아, 등록이 제일 어렵죠. 첫날에 그 짧은 시간에 이만 이천 명 되는 분들이 다 등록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뭐 많은 분들이 와서 개인적으로 등록하기가 어려워서 아무래도 교회별로 열다섯 명 이상 되시는 분들은 단체로 등록을 하고, 열다섯 명 이하 되시는 분들은 개별적으로 와서 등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당일 등록하시는 분들이 줄을 좀 길게 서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참고하고 오시면 등록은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목사님, 대회 등록 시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요?
등록은 저희가 어, 오후 한 시에 오픈을 해서요. 다섯 시까지 등록을 마감을 해요. 조금 일찍 오셔서 한 시부터 등록해 주시면 또 수월하게 저녁 식사도 하시고 또 은혜 받을 준비도 하고 저녁 집회 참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쌤, 제가 듣기로 두 번째로 힘든 파트가 도시락을 나눠주는 파트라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네.
올해 도시락은 어떻게 받으면 될까요?
등록은 한 번에 끝나지만 <laughs> 도시락은 점심, 저녁 이렇게 몇 끼니 먹어야 되니까 이만 이천 명 <laughs> 도시락을 제공을 하다 보니까 도시락 받을 때마다 어, 되게 쉽지 않죠. 올해도 오 홀에서 저희가 도시락 배분을 하는데 도시락 열 개당 한 명 정도 계산을 하셔서 어, 식사 장소에서 식사를 질서정연하게 하시고, 퇴식구는 이 오 홀 뒤쪽에 하역장 쪽에 가면 도시락만 분리수거해서 버릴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따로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가이드북을 보시고 퇴식구에 가셔서 이렇게 버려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입니다. 메시지 시간 동안 유아부실이 작년에는 운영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올해도 혹시 유아부실이 운영이 되나요?
어, 그럼요. 어, 지금 저희 Remnant 대회는 다락방 명절이잖아요. 태영아 뱃속에 있는 아이부터 진짜 좋게 어, 장로님, 할아버지, 장로님, 할머니, 권사님까지 다락방 전 가족이 참석해서 말씀 듣고 은혜 받는데, 아무래도 이 대회 장소 안에 이제 너무 어린 아이들, 뭐 태영아 아이들, 유치부 아이들이 있기에 번거로우니까 유아실을 만들어서 거기서 아이들을 케어하는데 그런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유아실로 이렇게 오셔서 아이들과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만들었고, 그래서 이 가이드북을 보시고 찾아가셔서 거기서 은혜 받고 같이 힘 얻고 이런 시간으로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목사님, 이번에는 교통에 관한 질문인데요. 셔틀버스 운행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아무래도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김포공항과 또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서 셔틀버스를 운행을 하고요. 첫째 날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십오 분 간격으로 셔틀버스를 운행하고요. 둘째 날부터는 동일한 장소에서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십오 분 간격으로 운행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저녁에는 돌아가실 셔틀버스를 저희가 준비를 하는데 똑같은, 아무래도 저녁에는 뭐 각자가 알아서 가시는 분들이 계셔서 첫날 오시면 가이드북을 보시고 티켓 판매처에서 티켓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저희가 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신 분들, 동반자녀 데리고 오신 분들이 하루 종일 대회 장소에 있으면 힘들어 하실까 봐 메시지가 없는 낮 시간에 이제 숙소에 잠시 갔다 오실 분들을 위해서 셔틀을 준비했어요. 그것도 가이드북 보시고 티켓을 첫날 구입하시면, 어, 이렇게 자유롭게 셔틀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더블유알씨에 참석하는 Remnant들과 성도님들께 대회 기도 부탁드리는 말씀 여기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적합 말인가요? 네. <laughs> 뭐 이미 다락방 전 가족들 또 모든 교회에서 어, Remnant 대회를 두고 기도하실 것 같아요. 사실 Remnant 대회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뭐 우리가 대회 내용을 잘 준비해서 하는 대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정하신 대회고 우리 언약을 전달하고 Remnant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어, 계획하신 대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응답을 준비하시고 계시고 은혜를 준비하고 계실 것 같아요. 또 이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들을 준비해서 오신다면 이 대회가 훨씬 더 은혜로운 대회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옛 틀을 깨고 새 틀을 어, 세우는 그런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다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이 차 등록이 시작이 되죠? 맞죠?
네.
네, 오늘 이 차 등록이 시작이 되고요. 오늘 전국 각지의 Remnant Day 장소에서 기도 제목 스티커를 배부를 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거를 성경책에도 붙이시고 여러분 메시지 노트 기도수첩에도 붙이셔서 대회를 위해서 전 다락방 가족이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더블유알씨 이것만은 알고 가자였는데 너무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린 것 같아요. 혹시나 오늘 놓치신 내용들이 있으면 더블유알씨 Youtube 채널을 통해서 이 영상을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돌리는 축제 세계 Remnant 대회에서 뵙겠습니다.